나이키, 나이키. 그리고 완전 밥도 막 초밥 이런 거 먹었는데. 기억.
어, 오빠는 초밥 먹었어.
어, 떼지는 노브랜드 먹어.
어, 아마 난 햄버거 먹었을 것 같아.
그게 처음 노브랜드 버거였을 거야 아마 떼지.
아, 그런가?
어, 어. 어, 여기 이거 판다 막 그래가지고.
바로 나오네.
되게 대가리가 좀 나왔어요.
내가 좋아하는 피자 반올림에 있으니.
귀여워. 자기가 쳤는데.
즐거운 관람 되십시오. 마음이
야, 그때 어, 어, 가면 안 좋아하더라고.
엄마한테는 이거 들라고 주고, 응?
<laughs> 일로 와.
아빠한테 쪼르르 가서 안기고.
됐죠? 자, 들어가세요. 예.
<laughs> 핸드폰에 다 넣었어.
현금 있어?
응, 응. 아, 저기다.
응. 떡볶이 있다.
어, 있어?
어.
떡볶이 있어?
어, 어.
어, 있네?
있다, 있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어, 놀랄.
얘네는 막 그러면 그거 쓰고 있나? 스마트폰 쓰고 그러려나? 여기는 다 집 전화 쓸 거 아니야.
밥볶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난 새우볶음밥? 맛있을 것 같아.
먹고 가야겠구만.
응. 단무지. 응. 양, 내가?
띠띠가 시키면 안 돼? 응.
내가 가서 시키라고?
응.
왜?
내가 시키면 내가 다 처먹는 느낌이잖아.
어울려.
그러니까 그 생각할 거 아니야.
<laughs> 어울려. 그게 어울려. 뭐 먹을 건데? 라면?
응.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하나 시키고 와. 아, 오빠가 시켜.
아, 귀염둥이 앞에 가서 해봐.
귀염둥이 여기 어딨어?
그렇잖아.
<laughs> 이럴 때만 귀염둥이래.
응, 귀염둥이 빨리 가봐.
근데 아직 이거 다 먹고 와. 떡볶이 좀 남았어.
응. 올 때까지 버티는 용이지.
왜 핸드폰도 스마트폰이고.
응.
응? 아이폰이다, 아이폰. 그 팥 말고 다른 부분. <laughs> 안 끝남. <laughs> 유준아, 언제까지 먹을 거야?
목 없애버릴 거예요.
<laughs> 응. 자, 둘,
자, 자, 자,
셋, 와,
자.
넷, 와. <laughs> 갑자기 화났어.
<laughs> 흔들리는 거.
<laughs> 다시.
음, 이제 밑에 판쳐. 다, 다시 다시 이거부터 다시.
오, 세모다, 세모. 세모. 아직 모양에 대한 인지는 없어, 유준이가.
음.
응, 세모. <laughs> 고개도 막 왔다 갔다 거려. <laughs>
징기 징기.
그거 엄마, 엄마 립스틱. 오.
<laughs> 유준이가 립스틱을 손톱으로 눌러버렸어.
음, 어, 그래도 잘 닦대. 뭐 입맛 다시는 것 같은데?
왜 입맛을 다셔? 피야 피? 피 났어? 빨개 왜?
닦아?
응.
<laughs>
유준이 그거 끌고 어디 가요? 응? <laughs> 어디 가?
지금 왜 누워있어요?
<laughs>
아빠 세워줄게 저거. 어. 귀여워 뛰는 거.
아, 그니까.
누워야 되겠다.
그니까 치마 다 젖겠다.
아빠 폼크러쉬 먹는다. 폼크러쉬.
<laughs>
가자. 음. 앉아. 엄청 금방 먹네, 저거.
엄청 빨리 먹네.
<laughs> 때려 먹으면 때려 먹으면 한 네 개씩 한 번에 먹어.
응. 음.
계속 먹어?
어. 근데 그 막 이렇게 숟가락을 어, 뒤집어서 먹는다.
효율은 없지. 뒤집어서 먹고. 그래도 이 정도면 예상, 예상보단 좋은데?
음. 어, 예상보다 잘 먹는데?
응. 씻는 거 준비나 좀 해.
응, 안에도 요거트 들어가 있지? 흘려서 요거트 그 안에 들어갔어. 턱받이 안에 들어갔어. 응. 응, 요거트 유준아. 유준이가 좋아하는 요거트야. 어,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봐. 로션 바르는 거야? 응. <laughs> 어, 거기 안에 이나고 있지? 우리 유준이. 발바닥에 묻었네? 떼봐. 옳지.
아빠.
발 아파? <laughs> 왜 아파? 스티커 뗀 건데.
<laughs> 아빠. 아빠? 엄마 발 때문에 아팠어? <laughs> 아, 치워? <laughs> 어, 깨울려나 봐, 목에.
아,
저쪽에.
저쪽에?
응, 놀이터 쪽.
준아.
아.
어, 뒤에.
유준이 어디가?
놀리지. 어디야? 찍었으니까 아시게.
그럼 일 층부터 가?
응. 근데 다 샀나?
이렇게 사면 다 산 거 같은데? <laughs> 그러게, 악어 인형 유준이 좋아하는데.
아, 정글, 숲, 풀. 그래. 다시 넣어놔, 다시 올려놔.
어, 제자리에 갖다 놔.
좋아하는 거?
또 엄마 감귤 주스 떼서 먹네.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귀여운 뚜루뚜루뚜루 받았어.
뚜루뚜루 귀여운.
뚜루뚜뚜루 아기 상어. <laughs> 아, 여기 안에 있는 장난감이 다 요 위에 있는 건가 봐.
응, 응, 응.
그치?
코난가? 이거?
<laughs> 저기 풍선 있다고? 풍선 어딨어? 저, 저 위에 있지? 저 위에 있지?
분위기가 결정나는겨.
아, 근데 우리 시킨 데가 일식인가 봐. 퓨전 일식. 라면이랑
잠깐 돌고 올게.
주먹밥이랑 김밥.
그리고 소연이 엄마는 처음 보네.
아, 그래? 아, 연휴 때? 어, 연휴 때 봤잖아.
언제 봤어? 사진에 두 개하고 된장찌개. 이거 다침. 아니 아니 다침. 으으으 유 유 유 유. 하지만 난 내 입으로 외치지 않겠어.
뭐야, 시금치가 한참이나 부족하네?
소연이.
오. 이게 총 몇 그램이지? 십오 그램인가 보구나. 이렇게 해봐야지. 어, 좀 단단해지긴 했구나. 아까 좀 물컹했는데 이렇게 됐다.
음.
<laughs> 짜잔.
색깔이 유준아.
<laughs>
크림이야 뭔가.
이것도 익은 건가? 이렇게 색깔 된 게? 어, 생각보다.
오, 좀 단단해 보이네.
어, 그러니까.
소세지 같아. 이렇게.
소세지야.
그래?
음, 시금치 맛이 좀 많이 난다.
응? 응?
시금치 맛이 좀 많이 나.
음. 천하장사 뭐 이런 거 같아. 약간 느낌이나 이렇게.
음, 질감이.
음.
으, 진짜. <laughs> 거기 안에도 물고가 있어? <laughs> 물고?
뭘까?
옳지요. 이번엔 슈렉 소시지. 어, 슈렉 소시지 유진이가 한번 찍어서 먹어볼까? 짠. 응. 옳지. 오. 맛 괜찮아? 응? <laughs> 오, 음. 아, 음. 응. 맛있어? 음. 자, 소시지 조금 더 먹어요. 자,
엄마,
<laughs> 여기도 있어? 음, 응, 다 닦았는데?
엄마,
이제 없는데? 아, 아니 마지막 한 입 남았어.
엄마,
어, 유준이가 그럼 유준이가 먹어. 응.
엄마,
응. <laughs> 어구, 뭐야? 먹을 거면서. 음, 아빠.
엄마.
유준 다 먹었어, 밥.
많이 먹었나 본데? 오!
아, 된장국.
뭐야? 너는 역시 원 그릇보다는 이걸 더 좋아하는구나.
그러니까 된장국. 근데 이제 입덧약 하나로 해도 될 것 같아.
음.
이 정도면.
뭐야?
<laughs> 괜찮아?
<laughs> 뜯겼어? 뜯겼어?
<laughs> 그랬을 수도 있어.
<laughs> 귀엽겠다.
<laughs>
어, 귀여운구나. 조심, 조심. <laughs>
발, 발 왜 그래? 엄마한테 인사해줘. <laughs> 가불어, 엄마 가불어.
가브라.
유준이 안녕.
<laughs>
와, 이게 뭐야? 유모차 주차하고 올게.
아. <laughs>
유나 일로 일로. 뉴욕 장난 아니야. 빨리 내려달라고.
오!
이거 어때? 못 참겠지?
하나 뽑아봐.
못 참겠지 이거. 유나 이거 어때?
<laughs> 또 꽂아줘.
두더지.
두더지야?
응.
펭귄처럼 생겼다.
어, 내 똑같이 생겼어.
유준아, 그거 뭐야? 개미. 저, 저 뜯으려고.
유나, <laughs> 힘쓰지마 엄한 거야. 응. 유진이만 낮잠 자기 싫어하는 했더니 이 고양이도 낮잠 자기 싫어하네.
<laughs>
유나 어렵게. 와.
와!
다시 다시.
와! <laughs> 우물 안에 뭐 있어?
호랭이.
젖병 소독기도 있네. 아. <laughs> 이제 저기 앉혀서 먹이면 되겠네. 우리 이제 나가야 된다.
엄마.
양말.
까까.
갔다.
까까. 까까.
갔다.